오늘은 음, 실시간인데 사탄입니다. 다운로드 링크는 그 지금 사탄 찍고 있으니 사탄 찍고 있었으니까 삼 탄 영상을 다운로드 링크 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삼 탄을 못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대신 해라라라라 드리는 겁니다. 만약에 기억 안 나? 자, 이번엔 좀 짧게 하고 싶어서. 아, 자주 내 머리카락 불편하나? 아, 넘, 넘겨. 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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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. 어, 네, 자고 있었어요. 어, 자고 있었으면 미리 얘기를 해줘야죠. 내 머리 보여줘. 내 머리. 내 머리. 머리, 머리, 머리. 내 머리, 머리, 머리. <laughs> 아, 내 머리가 신나봐. 카메라는. 아, 인형. 아. 너, 뜨라고. 너. 상상 끝.